안녕하세요. 쭈비TV의 쭈비쭈비. 오늘은 팔자가 2차 접종을 하러 가는 날이라서 우리 팔자 이렇게 데리고 선글라스 끼고 개엄마 포스로 동물병원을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운전 담당은 아빠. 팔자를 너무 사랑하는 우리 아빠. 그러면은 병원에 가봐요. 안녕. 얼굴 한번 보여주라. 어디 얼굴이야? 손뭉치가 누워있는 것 같네요. 쏙? 띵띵이 어딜 탈출하시나?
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2km 앞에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시속 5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졸았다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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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시작되겠네. 아, 다시 할게요.
네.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했다.
완전 니랑 똑같네.
나도 주사 못 맞거든.
살이 안 늘어난다. 이 너무 힘을 많이 주는 것 같다.
응.
살짝 뺍시다. 살짝 힘 좀 빼고 다시 합시다.
아, 괜찮잖아, 봐봐. <laughs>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에휴, 다 했다, 다 했다.
아이고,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아유, 다 했다, 다 했다. 저 아주 불쌍한, 어.
어휴,
니 똥 쌌지, 팔자야. 냄새가 엄청난데? 똥 싼 거 같은데?
약 200m.
<laughs>